이천이십삼 년 팔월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된 어느 일요일 오후, 채무조정을 이행 중인 이십 대 강모 씨는 모처럼 밀린 가계부 작성을 시작했습니다.
식비 이십만 원, 교통비 오만 원. 하, 저번 달도 그렇고 이번 달도 상환하고 나면 남는 게 없겠는데?
매월 성실하게 상환하고 있지만 아직 취업을 하지 않아 수입이 일정하지 않은 강모 씨. 생활비까지 감당하기에는 빠듯한데
잔고에 얼마 남았더라? 응? 칠만 원? 하, 취업하려면 자격증도 취득해야 하고 면접도 봐야 하는데 돈 나갈 일 투성이네. 부모님께 계속 부탁드리기도 죄송한데 생활비를 어떻게 마련해야 하지?
그날 밤 생활비와 취업준비 비용 걱정에 쉽게 잠들지 못하는 강모 씨인데,
요즘 걱정이 많아서 그런가 잠이 왜 이렇게 안 오지? 산책이나 하고 와야겠다.
늦은 밤 산책을 하는 강모 씨. 바로 그때 강모 씨가 뭔가를 발견하는데,
누구나 당일대출? 이거 불법 아닌가? 그래도 급하니까 전화해봐야겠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돈이 조금 필요해서 대출을 하려고 하는데요. 가능할까요? 네? 이자율이 그렇게나 높아요? 아, 어쩔 수 없죠. 그럼 제가 준비할 게 있나요? 선입금할 돈이랑 개인정보, 통장 비밀번호. 네, 알겠습니다. 제가 내일 찾아뵐게요. 네.
불법 대부업체는 강모 씨에게 과도한 선입금과 법정이자율 초과금리를 요구하는데,
이 사례는 강모 씨에게 실제로 발생했던 사례입니다. 이는 강모 씨뿐만 아니라 채무조정 중 신용회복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이라면 겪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강모 씨처럼 성실하게 채무조정을 이행 중이지만 아직 취업을 하지 않은 청년이 안전하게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채무조정 미취업 청년 취업촉진 신용상승 지원 사업입니다.
채무조정 미취업 청년 취업 촉진 신용상승 지원 사업이란 과중한 채무로 채무조정 중인 청년층이 조기에 경제적으로 자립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 사업입니다. 사업에 참여하는 일 년 동안 채무관리를 위한 맞춤형 신용복지 컨설팅, 근로활동 지원을 위한 취업지원과 자영업 컨설팅, 그리고 자산 형성 습관을 만들어주는 적금 상품 응원 매칭을 지원합니다. 신용복지 컨설팅을 일 회 이상 이용하고 사업 종료 시점에 십 점 이상 신용점수 상승 시 신용개선 격려금 오십만 원이 지급되며 국가 또는 국가공인 민간 자격증과 온오프라인 직업훈련 둘 중에서 하나를 택해 취득 또는 수료 시 삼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한 구직활동 시 면접비 칠만 원 지원, 사업 시작 후 월 십만 원 또는 이십만 원을 납입하는 시중은행 일반 적금 상품 가입 시 육 개월 단위로 이십 퍼센트의 응원 매칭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를 시작으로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오 년 동안 일 년 단위로 운영되며 신용회복위원회 앱을 통해 신청이 진행됩니다.
오늘 영상 내용을 확실히 기억하신다면 여러분의 채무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책임지지 못할 불법 대출보단 청년층에게 적합한 지원 제도를 통해 건강한 금융 소비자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